Bible 원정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Bible 원정대 일과 공과를 만드는 시간이에요. 일과의 주제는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이 어떤 내용인지 공과 시간을 통해 알아봐요. 공과 준비물은 일과 공과 내지, 일과 붙임딱지, 일과 스티커, 탐사수첩, 대원증, 펜 또는 연필, 매직, 풀, 테이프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Bible 원정대 대원증을 만들어 볼까요? 이과 붙임딱지에서 Bible 원정대 대원증을 뜯어주세요. 대원증 왼쪽 네모칸에 내 얼굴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름과 교회를 적어 완성해주세요. 특색 있는 명찰로 활용해보세요. 이제 일과 공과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일과 공과책 표지에 이름을 써주세요. 뒷장으로 돌려서 일과의 주제와 연대기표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일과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 창조와 선악과, 노아의 방주와 아브라함까지 오늘 배울 내용들이에요. Bible 원정대에는 각 페이지마다 큐알코드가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찍으면 성경 animation을 볼 수 있답니다. 성경 animation을 시청하기 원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마트폰으로 공과의 큐알코드를 찍어서 시청해주세요.
일 다시 일 주제와 story를 읽어볼게요. 일 다시 일. 하나님의 창조와 죄의 시작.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버리고 죄를 짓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 번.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창조물 스티커로 완성해 주세요. 일과 스티커에서 일 번 창조물 스티커를 떼어 공과책에 붙여주세요. 이 번. 여기에 선악과나무 붙임딱지를 붙이고 활동해주세요. 일 다시 일 선악과나무 붙임딱지를 뜯어서 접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그리고 풀칠하는 곳에 풀칠하고 공과책에 맞춰 붙여주세요. 삼. 선악과나무 붙임딱지 앞면의 말풍선을 읽고 붙임딱지를 내린 후 story를 읽어주세요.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으려 하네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살게 되었어요. 삼 번. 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일과 스티커에서 삼 번 검 스티커를 떼어 공과책에 붙여주세요. 하나님은 이제 에덴 동산 입구에 검을 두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더 이상 살 수 없게 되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불쌍히 여기시고 가죽옷을 입혀주셨어요. 사 번. 여기에 가죽옷을 입은 아담과 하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일과 스티커에서 사 번 가죽옷을 입은 아담과 하와 스티커를 떼어 붙여주세요. 이제 나침반 토크 문제에 답해볼까요? 유치부 친구들은 이 문제에 답하지 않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 주세요. 유년초등부 친구들은 나침반 토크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내가 만약 아담과 하와라면 뱀의 유혹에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잘 나눠주었어요. 이제 일 다시 이 페이지로 가볼까요? 일 다시 이 animation을 시청하기 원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마트폰으로 공과의 큐알코드를 찍어서 시청해주세요. 일 다시 이 단 한 명의 의인 노아. 모든 사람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딱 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던 의로운 노아가 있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지었답니다. 오 번 방주를 짓는 노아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일과 스티커에서 오 번 방주를 짓는 노아 스티커를 떼어 붙여주세요. 육 번 일 다시 이 방주 붙임 딱지를 뜯어 활동 후 여기에 붙여주세요. 일 다시 이 방주 붙임 딱지를 뜯어주세요. 칠 번 하나님이 방주에 무엇을 태우라고 하셨을까요? 방주에 탄 동물들 스티커를 붙이며 알아봐요. 일과 스티커에서 칠 번 방주에 탄 동물들 스티커를 떼어 방주에 붙여주세요.
방주 붙임 딱지를 뒤로 돌려주세요. 팔 번. 방주 오엑스 퀴즈를 풀어보세요. 일 번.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마을 사람들이 함께 도와주었다. 정답은 X. 마을 사람들은 노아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노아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답니다. 이 번. 하나님은 노아와 가족들에게 무지개로 약속해 주셨다. 정답은 오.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제 방주를 공과책에 붙여볼까요? 방주 붙임 딱지를 앞면을 기준으로 접선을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방주 아래에 붙이는 곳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방주 붙임 딱지에 붙이는 곳과 공과 내지에 붙이는 곳에 맞춰 붙여주세요. 이제 일 다시 삼으로 가볼게요. 일 다시 삼 animation을 시청하기 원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마트폰으로 공과의 큐알코드를 찍어서 시청해주세요. 일 다시 삼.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울 한 사람을 찾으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이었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셨어요. 구 번. 하나님 나라를 이어갈 아브라함의 후손은 누구일까요? 아브라함 스티커를 붙이고 미로찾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요셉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일과 스티커에서 구 번 아브라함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삭과 야곱을 따라 미로찾기를 진행합니다. 도착점에 도착하면 구 번 요셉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제 공과책을 뒤로 넘겨볼까요? 노아 페이지를 안쪽으로 접은 후 뒤로 넘겨주세요. 유년초등부용 일과 나침반 문제예요. 유치부 친구들은 영상을 앞으로 돌려 공과를 팝업북으로 만들어주세요. 유년초등부 어린이들은 일과 나침반 문제를 풀어볼까요? 일 번. 하나님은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옷을 입혀주셨나요? 정답은? 맞아요. 가죽옷. 이 번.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서 누구를 부르셨나요? 보기에서 동그라미 해보세요. 정답은? 딩동댕, 아브라함이에요. 모두 잘 맞췄어요. 이제 일과 공과책을 팝업북으로 만들어 볼게요. 일과 공과를 접선 따라 접어주세요. 바닥면은 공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일과 스티커에서 일과 공과 연결 스티커 일, 이를 떼어주세요. 연결 스티커와 공과책 붙이는 곳 번호에 맞춰 붙여 완성해주세요.
이렇게 공과책을 완성했어요. 이제 Bible 원정대 탐사수첩을 꺼내주세요. 탐사수첩을 반으로 접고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동그라미 칼선 구멍을 뚫어서 이곳에 줄을 연결해서 목걸이로 활용해보세요. 일과 공과를 모두 완료했으니 일과 스티커에서 일과 탐사 완료 스탬프 스티커를 떼어 탐사 수첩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일과 공과를 마무리했어요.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은 오늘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도 계속되고 있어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며 이과 공과 시간에 만나요. 안녕!